주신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절로 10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출애굽기 1장 1절로 10절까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기 권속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이미 애굽에 있는 요셉까지 야곱의 혈족이 모두 70인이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갈까 하노라 하고. 아멘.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스라엘 백성은 그 민족이 아주 크게 중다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 그것을 말씀해주고 있지요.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가정의 위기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가정이 자녀들이 건강하고 또 건강한 자녀들이 또 결혼을 하고 또 자녀를 놓고 이렇게 중다한 가정도 있지만은 그렇지 못한 가정도 많이 있는 것입니다. 이 가정의 위기는 개인의 위기일 뿐 아니라 그 사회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국가의 위기이기도 하고 교회의 위기이기도 합니다. 오늘날 인구 감소는 여러 나라들의 고민거리이기도 하지요. 그러므로 가정의 위기 극복은 오늘날 우리 사회가 직면한 가장 큰 숙제이기도 한 것입니다. 올바른 가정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모두 노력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21세기 우리 사회의 많은 사람들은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과 사정과 형편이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세상왕 바로의 노예가 되어서 비돔과 라암셋 같은 피라미드를 짓는 일에 동원됐지요. 그와 마찬가지로 우리 현대인들은 경제와 자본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피라미드같이 거대한 무덤 같은 자본을 쌓아 올리는데 허망하게 세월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가정을 이루어야 될 젊은이들이 그마저도 포기하고 속절없이 세월만 낭비하고 있습니다. 더 많은 물질, 더 많은 것, 더 좋은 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풍족한 삶 속에서도 부족함을 느끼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경제인들과 자본가들은 다 썩을 무덤을 쌓아 올리고 있는 것입니다. 피라미드가 무엇입니까? 무덤이잖아요. 무덤을 그렇게 열심히 쌓고 있는 것입니다. 죽을 날을 준비하면서 그 참된 준비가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애굽왕처럼 세상에서 자기 이름을 내기 위해서 사람들을 동원하고 도구로 희생시키는 것입니다. 이 애굽의 왕은 세상 왕의 대명사입니다. 세상 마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번성하는 것을 원치 않는 것입니다. 부질없는 일에 동원되어서 인생을 끊임없이 소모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을 낙심하게 하고 결혼을 포기하게 합니다. 결혼에 성공한 젊은 부부들은 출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아이 놓는 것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생겨도 유산시켜버립니다. 아이를 낳으면 나일강에 던지라는 바로의 명령이 우리 사회에 깊이 스며들어 있는 것입니다. 미리암과 아론과 모세를 키워낸 아므람과 요게벳 가정의 위기를 통해서 오늘날 우리 사회 가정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교훈이 무엇인지 알아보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첫째, 가정은 생명을 지켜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 가정은 생명을 존중하는 것이 우선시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성들의 인권을 중요시하면서 태아의 생명을 마음대로 끊어버리는 것은 살인에 해당합니다. 가정이 중요한 것은 생명을 지켜내고 키워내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또 오늘날 우리 가정들은 경제 논리에 밀려가지고 가정의 해체를 경험하고 있지요. 가정이 뿔뿔이 다 흩어져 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현대인들이 주인으로 받드는 자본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돈을 뺏기 위해서 사람을 죽입니다. 돈을 또 벌기 위해서 사람을 해치기도 하는 것입니다. 물질 때문에 부모, 자녀 관계, 부부 관계, 형제 관계를 끊어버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생명을 생산하고 키워내는 가정도 그 역할을 충실히 감당하기가 힘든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가정이 해체되고 수많은 생명들이 물질 때문에 향락산업이나 인신매매 같은 우리 시대의 나일 강물에 던져지고 있는 것입니다. 남녀가 가정을 이루고 자녀를 낳는 일은 가정의 역할 가운데 가장 중요한 일 중에 하나입니다.
가정을 통해서 가족이 만들어지고 가족이 확대되고 그래서 사회를 형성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 가족이 불어나는 것, 이것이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 중에 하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아므람과 요게벳 가정은 불행하게도 남자아이를 낳으면 강에 던져져서 죽을 운명이었습니다. 왕의 명령이 지엄했기 때문에 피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또 안타까운 것은 그 아이가 잘생겼다는 것입니다. 잘생겼다는 표현은 히브리어로 키토브라는 말을 사용하는데 똑같은 말이 창세기 1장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 말인 것입니다. 잘생겼다는 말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는 뜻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출생한 것을 또 다른 창조인 이스라엘 민족의 탄생을 알리는 신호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던 것입니다. 모세의 부모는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겼습니다. 목숨 걸고 바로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께서 주신 생명을 지키려고 애를 쓴 것입니다. 가정의 핵심은 생명을 낳고 키우며 지켜내는 것입니다. 이것은 자연스럽게 타고난 부모님의 마음이고 책임인 것입니다. 가정에 주어진 생명은 하나님의 축복이고 그리고 은혜입니다. 그러므로 소중하게 다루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편리를 위해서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존재는 아닙니다. 예수께서도 한 소자를 실족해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을 목에 메고 깊은 바다에 빠져오는 것이 낫다고 말씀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정은 우리 시대의 생명의 방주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아이가 커서 더 이상 숨길 수 없게 되자 갈대 상자를 만들어서 그 아이를 넣어서 떠나보냈습니다. 이 상자라는 단어는 노아 홍수 때 방주를 가리키는 그런 말이었습니다. 그 방주, 갈대 상자, 이것은 돛도 없고 노도 없고 닻도 없는, 앞뒤도 없는 배입니다. 어디로 갈지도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선장이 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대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의 선장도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 시대의 금융 문제라든지 재정 위기라든지 경제적인 어려움, 국가 가계부채 같은 이런 자본들의 홍수들이 밀려왔다가 한 번씩 밀려오고 하죠. 경제적인 어려움이 밀려가고 밀려올 때마다 수많은 생명들이 죽음의 강에 던져지고 있는 것입니다. 생명의 핵심은 피에 있습니다. 피는 따뜻하죠.
가정은 피를 나눈 공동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할 때 따뜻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본에는 생명이 없습니다. 피도 눈물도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과 요게벳 가정은 생명을 죽이라는 바로의 명령에 맞섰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살리기 위해서 온 가족이 생명을 걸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생명 주신 예수님이 우리를 죽음의 강에서 건져낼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저주의 강에서 우리를 구원할 방주가 되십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자녀를 키워내는 가정이 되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가정은 믿음의 자녀를 키워내야 됩니다. 교회가 신실한 신자를 키워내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우리 가정이 그리스도인의 신앙교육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정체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과 믿음을 훈련하는데 이 가정보다 더 좋은 곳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가정은 한 생명체가 태어나서 가장 오래 머물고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서 이기고 살아남는 법을 배우기보다 어린 자녀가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사는 법을 먼저 배우는 곳이 우리 가정인 것입니다. 아브람과 요게벳 부부는 암울했던 애굽 생활 속에서도 이 어린 모세를 공주의 아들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아들로 성공적으로 키워냈습니다. 아므람과 요게벳 부부가 모세를 어떻게 교육을 했을까요? 성경에는 안 나와 있습니다. 그러나 그가 장성한 후에 동족이 학대당하는 것을 보고 분노하면서 한 애굽인을 죽였다고 기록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사건으로 볼 때 모세는 강한 이스라엘 민족의식을 가졌던 것이 틀림이 없습니다. 모세는 가난하고 암담한 이스라엘 아들로 살아가느냐, 아니면 화려하고 부유한 애굽 왕가의 아들로 살아가느냐, 둘 중 하나를 택해야 됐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에서 26절에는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라봄이라고 했던 것입니다. 모세는 애굽의 화려한 삶보다 이스라엘인으로서 신앙을 선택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전적으로 아므람과 요게벳의 가정교육과 신앙교육 때문이었습니다.
어머니 요게벳이 그의 유모가 되어서 그를 교육했던 것입니다. 신앙은 그 시대 정신을 극복하고 또 유혹과 불의를 이겨내는 힘인 것입니다. 가장 큰 힘은 신앙이고 그 신앙이 가정에서 길러질 때 가장 강한 것입니다. 세 번째, 세상 교육은 신앙 교육 위에 세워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어떤 공부보다 신앙 공부를 먼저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신앙 교육은 세상의 우상신들과 무신사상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모세는 애굽 왕궁에서 왕자로 자랐습니다. 그는 당시에 최고의 세상 교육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모세는 아마도 굉장히 세속적인 인간이 될 가능성이 많지 않습니까? 고고학적 발굴을 통해서 오늘날 애굽의 왕궁 교육이 지금까지 전해져 오고 있는데요. 애굽의 왕궁 교육은 매우 체계적이고 다방면으로 광범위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애굽의 국립도서관은 세계적으로도 그 당시 고대에서도 유명했습니다. 모세는 그 교육을 다 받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스라엘 사람으로서 신앙적 토대 위에 쌓아 올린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받았던 교육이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을 위해서 유용하게 쓰일 수가 있게 된 것입니다. 세상을 위해서, 자신만을 위해서 쓰임받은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애굽의 왕자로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녀로서 모세는 애굽 왕궁의 최고 교육을 받게 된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 자녀로서 다니엘이 바벨론 궁정에서 당대 최고의 교육을 받은 것과 같습니다. 바벨론 궁정에서 바벨론 왕의 신하로서가 아니라 하나님 자녀로서 교육을 받은 것입니다. 모세는 자신이 받은 가정교육의 바탕 위에서 바로의 궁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인생 최고의 교육과 훈련을 받았던 것입니다. 교육은 중요합니다. 세계에서 가장 못 살던 한국도 자원도 없는 한국이 한국 부모들의 교육열로 인해서 모든 분야에서 국가 발전의 초석이 되었습니다. 페르시아 왕궁에서 왕비가 된 에스더에게 그녀를 교육했던 양부 모르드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에스더 4장 14절에 내가 왕후의 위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아느냐. 에스더가 왕후가 된 것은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이 예비하심이 있었다는 고백인 것입니다. 예전에는 선택받은 사람들만 누리던 교육이 오늘날에는 보편화되었습니다.
누구든지 다 대학 교육을 받을 수가 있게 되었지요. 대학이나 대학원에서 받는 전문 교육은 그 내용이 굉장히 넓고 방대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훌륭한 교육을 받아도 그것을 수용하는 사람의 마음의 바탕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사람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교육을 받는 사람의 마음이 악하면은 그 교육받은 내용은 악한 일에 사용될 것입니다. 그것은 사회에 재앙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육을 받는 것보다 교육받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그 마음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의 바탕을 두느냐, 아니면 자신의 명예와 욕망의 바탕을 두느냐, 그 결과는 천양지 차이인 것입니다. 물질이나 재능이나 지식을 배우고 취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이웃을 섬기고 구원하기 위한 기도와 소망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우리에게 주어진 여러 가지 많은 기회 중에서도 가정을 통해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또 가정과 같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게 하시며 주의 뜻을 세상 가운데 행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비록 세상을 살아가는 발걸음이 있지만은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임을 깨달아 알며 주께 영광을 돌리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삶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